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오늘 주가가 나쁘진 않죠. 좋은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의 반도체 겨울론, 반도체 겨울론, 겨울이 온다. 겨울이 온다. 이따위 보고서를 낸 모건 애들 참 어떻게든지 뭐 삼성과 하이닉스의 개미들을 아주 잡아먹으려고 피 빨아먹으려고 하는 놈들 같아요. 그런데 반도체 겨울을 뒤집은 기업이 있네요. 마이크론이 깜짝 이벤트, 깜짝 실적을 보여줬습니다. 국내 반도체 증시 폭락을 불러온 미국 투자은행 모건 스탠리의 보고서발 <clears throat> 반도체 겨울론의 위력이 급격히 허물어지고 있다. 가장 먼저 실적을 발표해서 세계 반도체 업종의 풍향계로 불리고 있죠. 미국 마이크론. 최근 분기 실적이 시장의 기대를 뛰어넘었다는 거죠. 시장의 기대를 뛰어넘었다. 뛰어넘었고 내년에는 실적이 더 좋을 것이다. 이런 장밋빛 전망이 나왔어요. 장밋빛 전망이 나왔고, 국내 반도체 기업의 주가에도 일제히 훈풍이 불어요. 인공지능 수요 급증으로 세계적인 반도체 부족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는 <clears throat> 글로벌 컨설팅 보고서까지 나오면서 이 반도체 겨울론이 우려만큼 심각하지 않을 수 있다. 그런 전망이죠. 마이크론은 25일날 장 마감의 실적 발표에서 24회계년도 4분기 6월에서 8월인가 봐요. 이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93% 증가해서 77억 5천만 달러입니다. 10조 3천억 기록을 했고요. 이는 시장 예상치 76억 6천만 달러를 웃도네요. 주당 순이익은 1.18달러, 월가 예상치 1.11달러 넘어섰습니다. 25년 회계연도 1분기 매출 가이던스도 월가 전망치보다 많은 87억 달러로 제시했고, 마이크론은 특히 AI 칩에 사용되는 HBM 수요가 공급을 앞지고 있대. 수요가 공급을 앞지르고 있다. 그래서 올해하고 내년에 제조될 제품은 이미 매진이다. 완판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글로벌 컨설팅 업체 그 베인앤컴퍼니에서도 이날 발간한 연례 글로벌 기술 보고서에서 AI 칩하고 AI를 지원하는 스마트폰하고 노트북에 대한 수요 급증으로 글로벌 칩 부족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글로벌 칩 부족 사태. 코스피도 7거래일 만에 떠났던 외국인들이 좀 돌아오는 것 같은데, 오전 한 11시 정도 보니까 한 2% 정도 올라가고 있죠. 삼성전자도 한 3.5%대, 하이닉스도 한 8, 9%대 왔다 갔다 하면서 상승장을 주도하고 있다. 앞서서 모건 애들이 보고서를 통해서 반도체 겨울을 경고한 이후 코스피에서 지난 13일부터 전날까지 6거래일 연속 외국인들의 그런 이탈이 이어진 바 있다는 거죠. 뭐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나쁘게 봤을까? 모건 애들은 무슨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 재밌는 소식이 있는데, 하이닉스가 세계 최초로 HBM 5세대죠. HBM3E 12단 이 제품 양산에 돌입했다네요. 양산 돌입했다. 삼성도 올해 4분기죠. HBM3 12단 양산에 나설 예정인 만큼 국내 메모리 반도체 업계가 경쟁사인 미국 마이크론을 제치고 향후 HBM 시장의 주도권을 더욱 공고히 할 것 같네요. 하이닉스는 현존의 HBM 최대 용량이죠. 36기가를 구현한 HBM3 12단 제품을 세계 최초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기존의 HBM3의 최대 용량은 3기가 D램을 단품 칩 8개 싼 거예요. 그래서 38에 24니까 24기가죠. 24기가. 하이닉스 관계자도 2013년 세계 최초로 HBM 1세대를 출시한 데 이어서 5세대까지 전 세대 라인업을 확보한 유일한 기업이다. 높아지고 있는 AI 기업들의 눈높이에 맞춘 12단 신제품도 가장 먼저 양산에 성공을 해서 AI 메모리 시장에서 독보적인 지위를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HBM은 여러 개의 D램을 수직으로 연결해서 기존 D램보다도 데이터 처리 속도를 혁신적으로 끌어올린 고부가가치 고성능 제품이에요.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5세대 이렇게 갑니다. HBM3는 HBM3의 확장 버전인데 HBM3 내 12단 제품 비중은 내년에 40% 이상이죠. 40% 이상으로 늘어날 것으로 현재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이닉스 HBM3 12단 양산 제품은 연내 엔비디아의 공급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하이닉스는 3 12단 제품이 AI 메모리의 필수적인 속도랑 용량, 안정성 등 모든 부분에서 세계 최고 수준을 충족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제품의 동작 속도는 현존 메모리 최고 속도죠. 9.6 GBps예요. 9.6. 높아졌고, 이번 제품 4개를 탑재한 단일 GPU로 메타의 오픈소스 LLM인 라마3 70B를 구동할 경우에 700억 개의 전체 파라미터를 초당 35번 읽어낼 수 있는 그런 수준이라고 하네요. 앞서서 삼성전자도 지난 2월에 세계 최초로 HBM3 12단 개발에 성공했다고 발표했는데 4분기 해당 제품을 양산하겠다고 발표한 바 있죠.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에 보니까 HBM 시장 점유율은 하이닉스가 53%, 삼성이 38%, 마이크론이 9%입니다. 일단 다시 한번 기술의 한계를 돌파하면서 시대를 선도하는 독보적인 그런 AI 메모리 리더로서의 면모를 입증한 것 같아요. 하이닉스가 나름대로 입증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AI 그 시대의 난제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차세대 메모리 제품을 착실히 준비해가지고 글로벌 1등 AI 메모리 provider로서의 위상을 이어가지 않겠냐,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하여튼 하이닉스가 HBM 쪽에서는 거의 강자다. 이건 현실이네요. 삼성전자가 상당히 좀 분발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분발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도대체 지금 뭐하고 있는지 저도 궁금하네요.
주가는 좀 그래요. 현재 64,000원 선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64,000원. 아침에는 뭐 64,900원까지 갔지만은 갔다가 다시 좀 내려와요. 아직까지 외인들의 그런 매도세가 있다는 거예요. 매도가 끝나지 않았다. 끝나진 않았습니다. 그 하이닉스에 비해서 삼성전자가 좀 밑으로 하방이 좀 강하죠. 우선주도 마찬가지로 53,200원인데 53,000원 선이 지지선일 것 같아. 53,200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잘못하면 빠질 수도 있어요. 그렇게 흐름이 강하지는 않습니다. 좀 답답하죠. 답답해요. 아직까지는 좀 기다릴 것 같습니다. 외인들이 매수세로 전환될 때까지는 아직은 오르는 것은 좀 힘들다. 그렇게 보셔야 할 것 같고, 오늘은 딴 건 없네요. 오늘이 그 9월달 마지막 거래일 2일 전이기 때문에 오늘까지 제가 볼 때는 그 우선주 같은 거나 본주 갖고 있는 분들은 가지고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배당금이라도 좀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가지고 있으면은 11월 달에 배당이 나올 것 같습니다. 한 11월 중순 정도 그렇게 예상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좀 답답하죠? 이게 좀 시원시원하게 올라가야 하는데, 오늘 같은 데 한 4% 5% 정도 올라가야 하는데 너무 안 올라간 것 같아요. 기술력이 좀 계속 이게 뒤처지는 것 같습니다. 내가 볼 때는 삼성전자 내부가 문제인 것 같아. 이게 뭔가 이게 관료화되는 것 같아요. 관료화. 이거 뭔가 좀 창의적이고 직원들의 그런 열정과 이런 것들을 막 마구 뿜어내 가지고 실력을 이 새로운 신제품을 계속 개발하고 나야 하는데 이놈들이 일은 안 하고 정치질하고 있는 건지 좀 답답합니다. 하는 거 보면 좀 빨리빨리 이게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옛날 이건희 회장 때하고 이재용 때하고는 완전 천지차이인 것 같습니다. 이재용 회장 진짜 말 그대로 내가 볼 때는 이 내부 개혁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내부. 좀 답답합니다. 하여튼 오늘은 기준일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